내가 지금까지 8년 장사하면서 타 사이트에서 견적을 짜고 진행을 하고 나서 저희 쪽에서 견적을 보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손에 꼽아요. 오히려 다나와에서 견적을 짜시고 저한테 알려주셨을 때 그거를 수정하고 그거를 판매된 경험은 꽤 많아요. 근데 타 사이트는 손에 꼽아요. 아직도 딜레마야. 저렇게 타 사이트 거를 들고 오셔가지고 저에게 물어보시면 내가 과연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, 뭐가 맞는 것인가, 그리고 그 판매가 확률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해야 하는가, 뭐 이런 것들. 이게 딜레마거든요. 왜 그러냐면 타 사이트 걸 들고 오잖아요. 그러면은 그 타 사이트의 견적이 무엇이 잘못됐는지부터가 시작이야. 지금 이 얘기만 들어도 상담의 애로사항이 꼽히기 시작하겠죠? 그거를 깨부시고 시작을 해야 돼. 왜 아닌지 설명에 들어가야 되고 납득을 해야 되고. 그래서 진짜로 딜레마로 느끼는 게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한편으로는 하기가 싫어. 귀찮은 거 포함, 힘든 거 포함 하기가 싫은 거야. 지금까지 데이터는 저런 거를 내가 건드려서 나만 존나 힘들었지 좋았던 적이 진짜 손에 꼽으니까. 그게 있다 보니까 내가 안 하게 돼요. 근데 안 하면 안 되잖아. 근데 안 하고 싶어. 이게 되게 엄청 딜레마야.
구독!